기다려. 나 아직 도핑 안 먹고 있었는데.
어, 콤보 안 싸우네.
더블 썼어요. 들어갈게요.
네.
네.
삼, 이, 일. 뭐 무슨 버그요 갑자기? 헐 쉣.
아, 나 아직 루미 아무 그 코인 안 캤는데.
Bind. Bind 했어요. 그래도 알고 있으셔서 다행이다. 갑자기 하다가 튕겼으면은 흰찌님 막 현타 오고 막 갑자기 또 아 늘림 매점 마려워요.
그러고 눈물 흘렸겠지. <laughs>
아.
발판. 왜 오른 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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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요?
<clears throat>
어디가 있어?
흰찌님 무적.
어. 얼 믿음직스럽다고.
끝나요 이제? 끝.
어 빠르다 빨라. Bind 넣을게요. 아 쉣. 뭐야 나 왜 왜
들어왔어요? <clears throat> 해독가였어요?
아니요. 해손은 안 까였는데 분명히 나는 아 나 잠깐 발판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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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이고 제가 하나 없앴어요. 잠깐만, 잠깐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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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씨, 해독 까였다.
아 나 나 피 피 피 피 피 피 으악.
어 살렸어.
어 감사해요.
어우 난리 났다.
그러니까 큰일 날 뻔했네. 저 좀 천천히 잡죠. 어 보라색 쉘.
네.
들어갔어요. 감사해요. 이 새끼 오늘 정신 못 차리네. 조심해야 돼요.
정신 못 차린 건 내가 아닐까? <laughs>
발판 왼쪽에 다 깔려요. 아 뭐야 오른쪽에도 있었네.
아.
미안해.
어휴, 죄송해요.
아니야 괜찮아, 괜찮아. 아이고.
아!
와우. 와우. 와 나 내가 흰찌님인 줄 알았어. 아 해도 날라갔구나.
난 죽었어.
어.
아 잠깐만 이거 이거 뭐 뭐 어디로 가야 돼? 아니 야.
어디 갔어?
여기 왼쪽.
오늘 목요일이라서 인성이 안 좋은 건가?
예 그런 거일 수도 있어요.
프레이 십사 초.
네.
아우 아파.
아 어디가. 어우 나 어딨니?
네. 어 그 네 오케이.
쉘이 없어요. 아 나 죽는다.
괜찮아요, 바냐바냐? 가운데 오 쉣. 바인드 할까요?
저 프레이 돌았어요.
오케이. 아 아 잠깐만. 바인드 넣으실 분?
<clears throat>
내가 넣을게.
제가 넣을게요.
내가 넣었어, 내가 넣었어.
들어왔어요.
넣었어요.
나도 넣었어. 모두 다 같이 넣었어.
<unintelligible> 아이고.
어? 어 안돼.
발판이 안 돼!
아 안돼.
<laughs> 망했다 우리.
<laughs>
그래.
아.
아 미쳤어 진짜 이걸.
아 프레이 다 꺼버렸네 진짜.
진짜 오늘 인성 안 좋다 얘. 조심해요 다들. 진짜 안 좋아 진짜. 보드라 보라 아 안돼.
립 아이고.
아 씨. 빠꾸할 그것도 없었네.
어허.
좀 천천히 살게요. 해도저항 좀 빠지도록.
해도 저항 몇 분 몇 초 남았어요?
이 분 쪼끔 넘게 남았어요.
이분이요.
일단 확인. 아 잠깐만, 잠깐만. 이쪽 아닌 것 같아. 아 난 나 오른쪽 가다가 개 식겁했네 진짜. 저 바로 죽겠잖아요.
<laughs> 바냐바냐 방언 터지고 있어. 다들 자기 캐릭터를 잘 봐야 될 것 같아요. 나도 헷갈려 내 캐릭터 좀. 밀려요? 끌려요? 밀어요?
난리 났는데? 어우 나 어디 가니? 허허허.
네. 와 나 밀렸으면 진짜
아이 쉘 들어갔어요. 아 건두님 안 들어갔어요.
네.
조심. 건두님 거기 머리.
이 네. <laughs>
머리, 머리. 가운데 분쇄기.
<sighs> 아 잠깐만. 너무 힘들다. 아 발판 제발.
발판. 아 제발. 발판 좀 나 나한테 좀.
아이. 아니 제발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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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점프, 점프, 점프.
뭐야? 뭐야? 나 씹은 거야 그냥? <laughs>
아.
<laughs> 존나 웃김 진짜 개빡치네.
<laughs> 정말 <laughs> 바냐바냐 이렇게 빡친 건 처음 봤다.
아.
또 당겨요. 네.
저 프레이 삼십.
어 발판 또 와요.
발판.
발판 또 와. 네. 바인드예요?
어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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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아 걸렸어요, 걸렸어요.
네. 가운데 분쇄기.
해도 확인 좀.
네. 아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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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너무 너무 물약 좀 우와. 어 잠깐 땡겨 땡기고 있어요 분쇄기.
쉘 없어요?
다시 오케이.
아, 안 돼!
안돼. 아 진짜 무적 딱 끝났을 때 미쳤나 얘.
릴님 해도 확인 좀.
아, 아, 왜 안 보이냐?
저 해도 해도 못 받았어요.
음.
지금 살면 될까요?
아, 지금, 아니요, 아니요. 아니, 지금 딱 끝났나 싶어서. 아직 안 드렸어요. 해도 정인가 싶어서.
어 제 해도 저항 끝났어요.
전 끝났어요.
살게요.
아, 야.
저도.
어디 갔어? 흰띠님! 흰띠님 빨리 와요!
발판.
발판.
제발
뭐
어, 발판
나한테.
없어졌어.
어디 갔어? 발판 다 없어졌는데? 일단 해도 드렸어요.
네. 뭐야 이 이 이 망겜 진짜 미쳤나 봐.
뭐야? 뭐야? 뭐야?
그냥 전개줄 안 나오는 것 같은데요?
아무것도 안 보여. 예.
아니 그럼 왜 발판을 떨어뜨리고.
잠깐만, 건조님 해도 확인 좀요.
저 받았어요.
아, 다행이다. 일단 프레이 돌았어요.
<unintelligible> 네.
발판?
발판.
네.
설마 안 없어지겠지? 어, 안 없어진다.
안쪽에 분쇄기.
네. 아 안돼, 안돼. 나 나 나 그만 떨고 나 그만 떨고 으악. 어. 가 또 땡겨, 또 땡겨. 조심해.
어. 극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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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극딜.
네. 아 나 진짜 목알이 아프네. 아직 우리 바인드 아니요, 아니요.
바인드예요?
지금 저항일 거예요 아직.
걸면 살아날게요.
네.
노바 던져볼까요?
네.
어, 노바 먹혔다.
걸렸다.
저 펫 좀 끄세요, 다들.
아 네.
제발 발판만 나오지 말아줘. 제발 부탁할게.
분쇄기.
어, 됐다.
네 오케이.
됐다, 됐다.
잡을 수 있을 듯.
노바 떴어요?
오.
굿.
굿.
어, 여기 먹었다.
뭐야 끝 뭐 뭐가 있어.
나왔다, 오른쪽. 아.
스태프? 잠깐만요. 제가 확인해 볼게요.
세트면
완드 아니에요?
어 스태프 맞아요.
음.
아 완드예요.
굿.
미안해요.
아이고. 괜찮, 괜찮.
먹을게요. <clears throat>
잠깐만 모두에게 완드 하이.